예, 인도네시아와 미얀마 지역에서 그 원숭이들을 사람들이 이제 잡아서 이제 먹기도 하는데요. 그 원숭이들을 잡을 때 사용하는 독특한 방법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덫을 놔서 원숭이를 잡는 건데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덫이라는 것은 어떤 구덩이를 판다던가 아니면 그 올가미처럼 몸을 옥죄어서 못 움직이게 만들어서 잡는 그런 덫을 생각하는데, 이 원숭이를 잡는 데 사용하는 덫이 좀 특이하다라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이제 코코넛과 같은 단단한 과일이나 어떤 흙더미에 원숭이의 손이 겨우 들어갈 만한 구멍을 뚫어놓고 그 안에 이제 곡물 같은 음식을 조금 넣어두고 기다리는 겁니다. 이제 음식 냄새를 맡은 원숭이가 근처로 와서 이제 맴돌다가 구멍에 손을 놓고 음식을 잡으면은 그때 사람들이 그 원숭이를 잡으러 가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원숭이들이 도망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잡혀버린다는 겁니다. 원숭이들이 음식을 이제 구멍에 손을 넣어서 음식을 집는 순간 그 움켜쥐게 되면은 그 구멍보다 움켜쥔 주먹이 더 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먹을 빼려 그러면 그 주먹이 빠지지 않는 겁니다. 자, 사람들이 다가오는 것을 보면서도 원숭이들은 소리만 지르고 길길이 날뛰지 그 주먹을 펴서 음식을 놓고 손을 뺄 생각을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 음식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원숭이가 살기 위해서는 그 음식에 대한 미련을 버려야 됩니다. 그 손을 펴야지 원숭이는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원숭이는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자신이 손에 잡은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결국 사람들에게 잡혀서 죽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원숭이의 이야기를 보면서 과연 이 원숭이들이 어리석다라고 비웃을 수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 신앙의 모습 가운데 이 죄라는 것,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 우리의 모습도 이 원숭이와 마찬가지는, 마찬가지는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잘못된 줄 알면서 하는 겁니다. 죄는 모르고 짓는 것이 죄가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는요, 그 죄가 죄라는 것을 알고 짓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이고 하면 안 되는 것이고 우리를 죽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다 알면서도 우리는 죄를 저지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나를 점점 죽여가는 길임에도 앎에도 불구하고 그 죄의 길을 포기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우상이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서 사망의 길로 이끌어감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우리의 손에 움켜쥐고 있는 이 세상의 우상들을 잘 포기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놓아야지 생명을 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놓아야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놓아야지 성경 가운데 우리에게 약속하신 수많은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멍 안에 손을 넣은 원숭이처럼 그것을 놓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다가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어, 이 부자 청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청년이 율법에 대해 질문을 하고 자신들이 이것을 지켰다라고 말하는 걸로 봐서 이 청년은 유대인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저번 주 금요일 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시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굶주림 가운데 살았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매우 큰 부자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이 가질수록 버리기가 힘듭니다. 뒤에 보니까 예수님의 초청 가운데 망설이는 것을 보아서 그냥 자기가 놓고 있는 것을 쉽게 버릴 만한 어중간한 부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또한 다른 기록에는요, 관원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 지역에 유명한, 그 지역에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청년이라고 나오지만 젊은이라고 번역되어지는 원문을 보아서도 나이가 어린 것 같습니다. 나이도 어리고 재산도 많고 말하는 투로 보아서 자신감으로 가득 찬 이 청년이 예수님께 나온 겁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묻습니다. 여러분, 이 청년은 단순히 죽은 후에 하늘나라로 가는 방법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통치하게 되시는 그날, 그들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다윗과 같은 왕들이 자신에게 와서 자신들을 이끌 그날에 대한 질문인 겁니다. 즉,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오게 되면은, 그 나라가 임하게 되면은 그 유산, 새 시대의 새로운 생명, 즉 그 영생을 누가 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이제 이 질문에 대한 유대교의 답이 무엇입니까? 율법입니다. 율법. 율법을 잘 지키는 자가 새로 올 시대의 그 생명, 영생 가운데 참여하게 된다라고 그 사람들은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가 그러한 방법으로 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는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다윗과 같은 통치자가 자유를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어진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사회에서 율법이라 하면요, 기본이 되어지는 토라와 또 십계명이 있지만 그 밖에도 각 분파별로 가지고 있던 율법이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도 그들만의 규칙을 가지고 있었고요. 사두개파도 에세네파도 자신들만의 분파의 율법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킴으로써 내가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종교적이고 훌륭한 사람들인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즉 우리는 그것을 지키면 지킬수록 이만큼 깨끗하고 정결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을 잘 따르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그들은 보여주기 원했던 겁니다. 이것은요, 각 분파 간에, 즉 각 세력 간의 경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저 사람들이 이만큼의 노력을 한다면은 우리는 그보다 많은 노력을 하겠다면서 율법 조항들을 늘리기 시작합니다. 다른 이들과 비교하면서 자신들이 얼마나 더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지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율법 조항들이 존재하면 존재할수록 그들 스스로 주장하고 나타낼 수 있는 그들의 의로움이 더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서 청년이 예수님께 묻고 있는 이 선한 일은 즉 율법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어떠한 율법을 더 지켜야지 그 영생을 얻는 삶을 살 수 있는지 묻고 있는 겁니다. 자신이 남들과는 다르고 남들과는 남들보다 우월하고 남들보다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더 뛰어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을 청년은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도 이러한 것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신앙의 길을 가면서 내가 저 사람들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을 찾기 위해서, 갖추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영적인 뛰어남, 나의 신실함, 나의 청렴함, 나의 거룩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말하고 알리기 위해서 많은 것을 구하고 찾아갑니다. 우리의 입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러한 마음이 제 안에도 동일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께서 청년의 대답을 들으시고요, 계명을 지키라 말씀해 주십니다. 자, 그 계명이 무엇인지 우리 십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구약의 십계명의 뒷부분과 레위기에 나오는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말씀해 주십니다.
다른 분파들로 인한 여러 가지 율법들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진 누구나 알고 있고 누구나 들을 수 있는 그 십계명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행위로 나의 의로움을 다름을 보여줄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다라면은 누구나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그 말씀을 주십니다. 이미 주어진 말씀 외에 더 이상 새로운 것들을 말씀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청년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자신이 모든 것을 지켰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 지켰다라는 말의 의미는요, 옛날부터, 즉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지키면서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이 말에 그 들어있는 의미가 어떤 게 있냐면은, 이렇게 지켜왔는데 나에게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살아왔는데 내가 더 이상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런 뉘앙스가 담겨 있는 겁니다. 아마 이 청년은 실제도 그렇게 살았을 겁니다. 흠이 없이 율법을 지켜내기 위해서 정말로 노력하면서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 청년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만 내가 도달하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것이 그 영적인 갈급함, 그 영적인 해갈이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청년은 계속해서 자신의 의로움이 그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는 영생이 자신의 율법의 준수, 행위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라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계속해서 살아왔는데 그렇게 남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더 뛰어난 사람인지, 자신이 얼마나 더 거룩하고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선한 행위들과 모든 기부와 봉사와 모든 것들을 통해서 보여주며 살아왔는데 무엇입니까? 무엇인가 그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결핍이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인가를 내가 더 해야지 인정을 받고, 무엇인가 더 이루어야지 내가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무엇인가 남들보다 뛰어난 것을 말하고 행해야지 난 하나님 안에서 특별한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그 마음 가운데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내가 힘을 내어 헌신과 봉사를 내어 쏟을 만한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찾아갑니다. 그곳에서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가치를 증명하고 다른 이들에게 내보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입니다. 예수께서 이 청년의 마음을 보신 겁니다. 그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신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청년을 지극히 쳐다보시면서 예수께서 그 청년의 중심에 정말 그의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가치를 따를 마음이 있는지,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따를 마음이 있는지 여쭈어 보십니다. 무엇을 물어보십니까? 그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 그 청년 스스로에게 내가 얼마나 뛰어난 사람인지에 대한 가치를 부여하고 다른 이들과 자신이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의 근본, 그 자신만만함의 이유, 성경은 그 청년에 대해서 부자라 말합니다. 그 무엇보다 이 청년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단어라는 겁니다. 바로 그의 재산, 그의 부입니다. 내가 나의 삶을 위해서 가장 중심에 붙잡고 있는 것, 나의 나됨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 그 청년에게는 그 재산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청년에게 이십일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이 청년은 구제도 당연히 했을 겁니다. 구제라는 것은요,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경건함을 내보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구제가 정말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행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 청년이 구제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자신이 가지고 있던 풍성함 때문입니다. 이 구제, 나의 가진 것으로 남을 돕는다라는 것이 그 사람에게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부심, 자긍심을 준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좋은 겁니다. 내가 주님께 헌신하고 나아갈 때 주님의 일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것에 대한 어떤 자긍심, 정말로 좋은 겁니다. 그러나 가끔 이 자부심이 우리는 우리의 의로움으로 그것을 착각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합니다. 교회를 섬기고요, 구제를 하고 선교를 하고 봉사를 합니다. 우리가 힘써 이런 일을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감사한 마음을 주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라는 자긍심 또한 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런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에 대한 그런 뿌듯함 말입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이 자부심은 우리의 의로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행한 이 공로들, 이 일이 자신의 의로움이 되어서 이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아 누리는 이 은혜를, 내가 받는 이 대접을 우리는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신앙의 함정, 신앙의 덫 가운데 우리는 누구나 빠질 수 있습니다. 이 청년이 그랬습니다.
이 청년에게 부는요, 자신이 율법에서 말하는 것들을 지키게 해줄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요, 남들에게 자신의 의로움을 나타낼 수 있는 그 삶의 중심이었던 겁니다. 이 청년에게는 그것이 부이지만 우리에게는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학창시절 저에게도 그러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찬양 인도자라는 호칭입니다. 이 호칭이 불러지고 나서 그것을 저를 사용하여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성도들 앞에서 나의 의로움, 세상에 속한 다른 청년과 다른 나의 신실함을 보여주기 위한 훌륭한 도구로 제가 그것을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께서는요, 그 덫에서 청년을 건져낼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뭡니까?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겁니다. 자신이 의지하고 있고 나의 의로움을 내어 보이는 것이라 생각되었던 그 부를 버리고 예수를 따르는 길로 들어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그 삶의 주인을 바꿀 것에 대한 예수님의 초청입니다. 그런데 이 말에 청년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저는 이 반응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갈등, 저의 갈등이 이 청년에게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청년이 무엇을 하였습니까? 본문을 보시면요, 근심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청년이 이 예수님의 말이 진짜 옳은 것인 줄 알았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변하기 위해서, 자신의 어떤 삶의 주인이 바뀌기 위해서는 자신이 이것을 포기해야 된다는 것을 청년이 알았던 겁니다. 어쩌면 이 청년은 처음부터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재물이 어느덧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재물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무기였고 의로움을 나타낼 수 있는 훌륭한 수단이었고 자존심을 지켜줄 수 있는 자신의 방패였기 때문에 자신의 전부인 것이었습니다. 그가 여러 가지 율법을 다 지키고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그 사라지지 않은 영적의 갈증, 그 결핍의 원인이 바로 자신이 소유한 이 재물에 자신의 마음의 중심이 있다는 것을 그 청년은 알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마음의 근원을 파고드는 질문을 던지셨을 때 그것을 그냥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그렇게 치부하면서 던져버리지도 않고 그 청년은 그 말을 듣고 근심하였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근심하는 겁니까? 이 모든 것을 알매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길이 무엇인 줄 알고 자신이 어떻게 해야지 자신에 있는 이 영적인 목마름이 해결될 줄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를 포기할 수 없는 자신의 이 두 마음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원주민이 자신을 잡으러 옴에도 불구하고 덫에 넣은 손을 음식 때문에 빼지 못하는 원숭이와 같이 이 부를 포기하지 않을 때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결과를 뻔히 알면서도 그것을 놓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 때문에 근심하는 겁니다. 그는 영원히 영적인 목마름 가운데 허덕일 겁니다. 계속해서 무엇인가 자신의 어떤 신앙적인 어떤 의로움을 주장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그는 헤매일 겁니다. 결국 그는 무엇을 선택합니까? 예수님의 초청을 거부한다라는 겁니다. 이 부를 포기하지 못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서 이러한 일을 하는 것이 단지 우리가 소유한 이 부뿐이겠습니까? 우리 안에도 이 신앙의 길 가운데 삶의 중심에 하나님 대신 앉아 있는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즉, 그 삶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하나님이 아닌 모든 것들을 다 걷어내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도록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신앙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받은 훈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서 광야 가운데 그들에게 확인시켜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닌 다른 어떤 것들로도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만족시킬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요, 우상이 그들을 만족시켜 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어내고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도 그들은 그 우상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분의 사랑으로 그치게 되면은 그들은 또다시 우상을 찾아갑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그들에게 불안했기 때문입니다. 모세에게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은 믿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하루하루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는 그 삶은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한 여러 기회들을 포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자신들의 삶의 안정감을 보장받기 원했던 겁니다. 이와 같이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우상은 자신 스스로의 삶에 대한 안정감과 성취감을 갖게 해줬습니다. 내가 이룬 것, 내가 소유한 것, 내가 일구어낸 것, 나의 헌신과 나의 봉사와 내가 쌓아온 신앙의 여정으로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온 모든 것, 이것이 그들의 안정감이 되었고 이스라엘은 그것을 누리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안정감이 거짓임을 그들에게 계속해서 훈련시키셨던 겁니다. 결국 그들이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기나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 우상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자신들의 참 신이요 이 땅 가운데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 되신다라는 것을 그들이 알았던 겁니다. 여러분, 혹여나 이 부자 청년과 이스라엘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이 보이지는 않습니까? 열심히 신앙의 길을 가고 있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결핍이 느껴지는 그런 삶을 여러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있다면 그 결핍, 부족하다라고 여러분이 여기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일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있지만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로움, 나의 신실함, 나의 공로, 다른 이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은 마음, 남들에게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어떤 나의 그런 영적인 해갈이 사라지지 않는 것은 아닐까요? 바로 하나님이 없어서 느껴지는 그 결핍 말입니다. 여러분, 그 손을 빼야지 살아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수많은 은혜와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누리기 위한 전제 조건이 무엇입니까? 그 손을 놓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손은 그대로 붙잡고 있으면서 살려달라고 외치는 그 원숭이의 외침이 얼마나 허무하고 헛된 겁니까? 여러분, 저도 사역자의 길을 가면서 그러한 마음과 수도 없이 뭐 매일매일 싸우는 것 같습니다. 설교는 하지만 입으로는 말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 목사라는 명칭에 가리워진 저의 숨은 삶을 보면서 곤고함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 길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께서 이 목마름을 해결할 생수를 가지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주님이 먼저 불러주십니다. 먼저 초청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청년에게 어떠한 다른 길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먼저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먼저 우리를 초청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저 부자 청년처럼 이 마음 깊은 곳에 숨겨진 공로주의와 행위로 의로움을 보이려 하는 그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 삶에 바뀌어야 할 영역이 무엇인지 다 알면서도 그것을 놓으면 다 잃어버릴까봐 포기하지 못하고 놓지 못하고 근심하고 있는 이 모습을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내어 맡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쥐고 계십니까?
여러분 아실 겁니다. 내가 지금 이 단계에서 더 깊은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신앙의 이 길에서 더 놀라운 헌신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서 내가 내려놔야 할 것, 내가 포기해야 할 것, 우리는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주님께서도 수도 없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것에 대해서 지적하셨고, 그것을 보여주셨고, 또 우리가 은혜 받을 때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그것을 생각나게 하실 겁니다. 그 손을 놓아라. 그 손을 놔야지 주님의 그 은혜가 임한다라는 겁니다. 그 손을 놔야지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다 알면서도 그것을 놓지 못하고 그저 내 주위에 그것을 놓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어쨌든 시기하고 질투하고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원숭이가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먹이를 잡고 있는 손을 놓고 덫을 벗어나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참 생명 되신 주님께 나아가서 그분이 주시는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좀 더 많이, 좀 더 깊이, 좀 더 맛있게, 좀 더 즐겁게 누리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잡고 있는 나의 또 다른 안정감들, 나의 또 다른 주인의 자리 가운데 있는 것들을 내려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나의 욕심을 위해서, 의로움을 위해 붙잡고 있는 돈과 명예와 관계와 이 모든 것에서 손을 벌릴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인가 무엇을 쥐고 있을 때 이것을 피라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기본적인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 손을 피게 되면은 내 손에 있는 것이 떠날까봐 우리는 두려워해서 잘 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 상태로 이걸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라라고 말씀하실 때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손을 돌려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손을 폈을 때 그것이 우리의 손에서 떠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열려지는 것뿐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밤 그 결단 가운데 우리 모두가 다시 한 번 더 들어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과 삶을 내어드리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덫에서 움켜쥔 손을 펴서 생명의 길로 나아가서 그 생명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까지 책으로만 만족하고, 언제까지 다른 이들의 간증으로만 만족하고, 언제까지 이전에 한번 경험했던 그 뜨거운 순간으로 만족하시겠습니까? 지금도 매일같이 우리에게 부어주기를 원하시는, 매일같이 우리에게 새로운 구원의 능력을 경험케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시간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